일본 규슈 미야자키현 앞바다에서 규모 7.1의 강진이 발생한 뒤 사상 최초로 대지진 주의보가 발령되면서 긴장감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일본 시즈오카현 앞바다에서 규슈 동부까지 이어진 해곡에서 10만 150년 간격으로 발생한다고 알려진 규모 8 이상의 난카이 대지진이 곧 일어날지 모른다는 우려가 커지는 겁니다. 현재 일본 내 여행 취소 문의가 빗발치는 가운데 대지진이 날 경우 대혼란이 벌어질 거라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일본 정부가 지난 2019년에 발표한 난카이 해곡 대지진 피해 분석을 인용해 이같이 예상했습니다. 대지진이 평일 정오에 발생해 대중교통이 멈출 경우 혼슈 중서부인 긴키권은 최대 약 300만 명, 혼슈 중앙부 주교권에선 최대 약 120만 명, 그러니까 모두 420만 명가량이 당일 중에 집에 돌아가지 못하는 귀가 곤란자가 될 걸로 집계됐다는 겁니다. 한국인들도 많이 찾는 관광지인 교토, 후쿠오카 등도 가까운 난카이 지역은 언제 지진이 나도 이상하지 않은 상태라는 분석도 나왔습니다.